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예, 예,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가서 딱 물렸다? 그러면 놓으면 돼요, 그냥.
어, 속도를 주면 좀 더 많이 물려.
그렇죠. 그래서 이제 M자로 한 거예요. M자로 한 건데 이렇게 확인할 땐 저희가 일단 여기부터 확인을 해요. 자, 두 겹짜리는 무조건 붙어요. 이 정도에서 네 겹짜리가 애매하거든요.
근데 이제 네 겹이 되니까.
근데 속도를 줄였잖아요. 붙잖아요. 그쵸? 여기 붙죠? 그래서 위치가 변했죠?
예, 네.
이만큼 더 왔죠? 네. 그래서 그러니까 얘를 여기 이렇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M자니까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여기서 여유 있게 가신 다음에 그냥 딱 꽂으세요. 그래서 활자에 약간의 검정색.